예, 더불어민주당 김한정입니다. <clears throat> 어, 최순실 씨가 시월 이십오일 당시 머무르고 있던 유럽에서 한국에 있는 김영수 전 포레카 대표 등 측근들에게 전화를 해가지고 더블루케이에서 가져온 컴퓨터 다섯 대를 모두 폐기하라 지시한 적이 있습니다. 검찰 공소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법무차관님.
예.
그런데 이십육일 날, 그 다음 날 검찰은 최순실 씨의 자택, 더블루케이 사무실, 미르재단, K스포츠재단 처음으로 압수수색 들어갑니다.
네.
어떻게 최순실 씨는 독일에 있으면서, 유럽에 있으면서 검찰의 압수수색 하루 전날 한국에 전화해서 이런 증거인멸을 지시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랜 검찰 생활을 하셨지 않습니까? 이상하지 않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이게 그 당시에 제이티비씨에서 구체적인 그 태블릿 피씨 내용 이런 것들을 보도한 게 시월 이십사일 월요일 저녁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러면 검찰에서는 최대한 빨리 압수수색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날 영장을 받아서 다다음날 압수수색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다면은 또 뭐 파악을 해봐야 되겠지만은 꼭 그렇게 뭐 나쁜 쪽으로만 생각할 일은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게 볼 수 있는데요. 왜 이 부분이 문제가 되냐. 바로 한 달 동안 검찰이 이런 중차대한 사건, 대한민국을 다 흔들어 놓은 이 사건에 대해서 사실상 무방비 상태에 있었다는 겁니다. 왜 그 이전에 압수수색을 안 했을까? 왜 그 이전에 본격적인 수사 착수를 안 했을까? 이십오일 날은 대통령이 대국민 사과로 처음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 사과를 한 날입니다. 대통령의 사과가 떨어지자마자 검찰은 본격 수사를 개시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법무부 차원에서 또 검찰 차원에서 자성과 또 해명은 있어야 될 겁니다. 그 무너진 검찰의 신뢰를 회복하는 것은 공소장에 뒤늦게 박근혜 대통령이 공모했다, 피의자다, 지금 이렇게 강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절차적 과정에서 많은 부분에서 국민을 실망시키고 국민의 신뢰를 스스로 저버리는 그런 검찰의 이전의 그런 아픈 역사가 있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참고로 말씀드릴 것은 그 제이티비씨 보도가 있기 이전에는 어, 의혹이, 의혹을 다루는 보도들이 몇 건 있었고 또 그를 그 근거, 근거로 해서 고발이 있곤 했었지만은 어, 지금 관점에서 보는 것처럼 의혹이 상세했다거나 아니면 구체적인 거를 뒷받침할 수 있었던 자료가 있었거나 그랬던 것은 아니라서 강제 수사로 바로 돌입하기에 어려움이 있었던 점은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일 분 더 드리세요.
예, 그리고 다시 한번 제 질문하겠습니다. 최순실 씨가 귀국한 날 왜 공항에서 바로 신병 확보를 안 하고 아프다는 걸 다 받아들여주고 삼십, 한, 서른, 삼십일 시간 동안 아무 제재도 받지 않고 호텔에서 대책회의하고 은행에서 돈 뽑아가고 그 기간 동안에 뭐 했는지 검찰은 파악했는지 궁금함, 궁금합니다. 이런 부분들에서 이런 중요한 피의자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을 방치하는 것이 검찰이 상례입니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피의자를 체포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정도의 증거를 확보하는 등의 사전 준비가 필요합니다. 아, 최순실은 이천십육 년 시월 삼십일 일요일 새벽 갑작스럽게 귀국을 하였는데, 아, 검찰은 어, 최순실의 귀국 전부터 진행해온 관련자 조사 또 압수수색 결과 등을 바탕으로, 어, 귀국 다음 날 최순실을 소환하여 긴급 체포한 후에 그 뒤에 구속까지 하였습니다. 어, 그날 바로 체포 못한 부분은 아쉬울 수도 있겠지만, 어, 나름대로 그 제이티비씨 보도 이후에 그 며칠 안 됐었던 그런 상황에서 그만큼 준비한 것도 나름대로는 신속한 수사를 위해서 노력했던 것으로 볼 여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김한정 의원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은 어, 새누리당 이만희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